안녕하세요. TAP 플랫폼 개발 그룹 리드 김호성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forty-two dot이 만들어가는 자율주행 지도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상암 로보택시에서 사용 중인 SDX 지도를 보고 계십니다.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들이나 지도 제작 업체들은 라이다 센서 기반의 HD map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율주행 시대의 지도 또한 사람이 지도를 사용하는 방법을 참고하여 AI 드라이버가 활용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하여 사람 또한 더욱 안전한 운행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것이 forty-two dot이 자율주행 시대의 지도를 바라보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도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인 HD map이 아니라 SD map을 확장하는 기술로서 기존의 내비게이션을 위한 항법 지도인 SD map에 자율주행 차량이 이용할 수 있는 feature layer들을 추가한 것입니다. 추가적인 feature layer들이란 사람이 운전할 때 자기의 위치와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인지하는 정보들입니다. 예를 들면 주행차로나 정지선, 신호등, 교통표지, 노면표지 같은 것들입니다. 즉, 경량화된 자율주행 지도라고 할 수 있으며 우리는 이것을 SDX Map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이 SDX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affordable한 mapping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고, 두 번째로 최신성 유지를 위해 crowd sourcing 방식을 적용하고 자동화된 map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에 문제가 없도록 충분한 정도의 feature들과 정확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간의 기술 개발을 통해 HD mapping 방식에 비해 십 퍼센트 수준의 비용으로 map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였고 팔십 퍼센트 수준의 업데이트 자동화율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율주행 차량을 통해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정확도를 가진 map을 이용하여 매일매일 자율주행 기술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Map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제일 먼저 mapping 장비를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SDX mapping을 위한 자체 개발한 데이터 수집 장치인 블루박스입니다. 고가의 mapping 장비가 아니라 심플한 dashcam 형태로 mapping 장비부터 경량화하였습니다.
블루박스는 상용 레벨의 지피에스 아이엠유와 오 메가픽셀의 자체 제작 싱글 카메라, 데이터 전송을 위한 엘티이 칩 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자체 개발한 측위 기술을 통해 십 에프피에스로 포즈를 계산하고 초당 사 프레임으로 사진을 촬영하여 해당 사진에서 mapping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들을 추출하고 있습니다. mapping에 불필요한 데이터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 정지 시에는 데이터 수집을 skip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장치를 통해 현재 만 이천 킬로미터, 사진으로는 팔백만 장이 넘는 영상을 수집하였습니다. SDx Map은 크게 삼 단계로 map이 만들어지는데, 첫 번째로 블루박스를 장착한 차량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영상에서 mapping에 필요한 feature들을 추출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로는 각 궤적으로부터 geometric하게 또한 semantic하게 정보들을 모으고 모델링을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델링된 데이터들을 기존 map과 융합하여 업데이트하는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으고 모델링하고 업데이트한다. 굉장히 심플한데요. 이렇게 mapping 파이프라인을 심플하게 가져가기 위해 아주 challenge한 기술들을 적용하였습니다. 어떤 기술들이 적용되었는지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eometry는 현재 여섯 개의 포즈값과 두 개의 엠엘 모델을 통해 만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주행 차로를 찾아내는 Ego Lane Recognition, 줄여서 이엘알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교차로 영역을 찾아내는 Intersection Recognition, 줄여서 아이알이라고 부릅니다. 교차로 구간을 정지선으로부터 교차로를 통과한 지점까지로 정의하였기 때문에 정지선 같은 feature들을 by-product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road geometry mapping을 위해 feature를 추출하는 영상입니다. 우리는 처음에 이엘알만을 이용해서 mapping하는 심플한 방법을 적용하였으나 교차로에서는 궤적만으로 lane 간의 topology를 만들어내는 데 한계가 있었고, 그래서 교차로 구간에 대해 별도의 topology를 연결시킬 수 있도록 추가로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mapping의 완전 자동화와 map의 정교함을 더하기 위해서 이런 추가적인 모델들을 계속해서 개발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mapping이 이루어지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single riding이라고 부르는 개별 궤적에서 이엘알, 아이알 모델에 추가로 lane change 정보가 입력되면 순차적으로 map이 만들어집니다. 보시는 영상에서 보라색은 교차로 구간, 갈색은 차로 변경 구간, 나머지는 이엘알 구간입니다.
Lane change 입력이 필요한 이유는 차로 변경 중에는 내가 어느 차로인지를 명확히 정의할 수 없으며 또한 궤적 자체가 실제 도로 형상과 맞지 않기 때문에 geometry와 topology의 왜곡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을 찾아내어 map의 정확도를 높이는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연속 화면으로 보시면 차로 개수의 변경 지점이나 교차로 지점 등으로 구분된 각각의 섹션 순서대로 lane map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ngle riding을 통해 전체 주행이 완료되면 해당 riding에 대한 mapping이 종료됩니다. 보시는 궤적은 이십구 킬로미터, 대략 만 사천 장 정도의 입력인데요. 실제 mapping에는 일, 이 초 정도만 소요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각각의 riding 데이터들이 들어올 때마다 map이 어떻게 업데이트 되는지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고가의 mapping 장비가 아닌 상용 레벨의 센서로부터 수집되는 궤적을 이용하고 있으며 또한 엠엘 모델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feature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동일 지역에 대한 여러 궤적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하며 map의 정확도를 높여갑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각각의 궤적 데이터들이 입력될 때마다 추가적인 lane이 만들어지거나 각각의 lane의 종횡 방향으로 map이 업데이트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궤적 기반으로 mapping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불법 주차 차량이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의 이상 궤적이 입력될 수 있는데요. 이때 형상의 왜곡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들이 계속적으로 입력되면서 정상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road geometry 위에 우리는 relative하게 semantic feature들을 mapping합니다. 현재는 크게 세 개 카테고리에 네 개 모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road 주변에 존재하는 도로 위에 떠있는 feature들, 신호등이나 교통표지 같은 것들입니다. 두 번째는 road상에 존재하는 노면 표지로 현재는 화살표 정보만 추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riving condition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bump 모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추출된 semantic 정보들 또한 road geometry mapping과 유사하게 각각의 single riding에서 aggregation을 하고 모델링을 수행하고요. 여러 궤적을 통해 위치 정보가 점차 업데이트 됩니다. 화면은 신호등이 mapping되는 영상입니다. 각각의 씬에서 신호등 feature를 찾으면 궤적이 진행되면서 찾은 feature들을 동일한 object끼리 aggregation하는 matching을 수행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이미지 정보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detection 결과인 bounding box만으로 geometry적인 방법과 그래프 매칭 방법을 융합하여 object를 identification 하고 있습니다. 매칭을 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정보인 이미지 정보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데요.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영상을 제외한 detection 결과만 전송해야 하며 이 정보만으로 매핑을 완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신호등이 매핑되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왼쪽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진행 방향으로 널뛰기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지만 피처가 점점 많이 모이고 차량의 위치가 신호등에 가까워질수록 정확도를 높일 수 있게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최종적으로 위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개별 신호등에 대한 매핑이 완료되면 신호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보 중 하나인 해당 신호등을 바라보아야 하는 lane 혹은 섹션의 위치를 참조할 수 있도록 매핑하고 있습니다. 멀티 궤적에서도 single riding과 유사하게 매핑을 진행을 하고 최종적으로 기존의 object와 merge하여 위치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Semantic 정보들의 경우 road geometry에 비해 포즈에 보다 민감하기 때문에 상용 레벨의 센서로는 극복할 수 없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포즈 값을 보다 정밀하게 보정할 수 있도록 visual localization 기술 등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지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crowd sourcing 방법이라고 하였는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저희는 처음에 서버 지피유에서 inference 할 수 있는 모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서버 모델들을 블루박스에서 동작시킬 수 있도록 엣지 모델로 변환하였습니다. 서버에서 inferencing을 진행하려면 영상을 전송해야 하는데 이러면 데이터 전송 비용이 엄청나게 나오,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모델들을 edge device인 블루박스로 내려보냈고 서버 모델과 비교해 거의 성능 저하가 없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앞으로 자체 엔피유 칩 개발을 통해 비용과 최적화 측면에서 보다 효과적으로 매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즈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challenge한 과제가 있습니다. HD 매핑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면 킬로미터에 일 기가바이트가 넘는, 많게는 삼 기가바이트까지 데이터가 수집됩니다. 우리는 edge device에서의 inferencing 방법을 통해 현재 탑재된 모델 기준으로 오백구십사 킬로바이트 수준으로 패킷 양을 줄였습니다. 하지만 탑재되는 모델이 늘어난다면 여전히 이 수치는 crowd sourcing 방식의 매핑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년 안에 킬로미터에 오십 킬로바이트가 되지 않는 수준으로 개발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현재 십 에프피에스의 포즈 값과 사 에프피에스의 inference 결과가 전송되는데요. 만약 single riding mapping 자체를 edge device에 맡기고 mapping된 object들만 전송할 수 있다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서버에서는 이러한 데이터를 통해 업데이트만 수행을 하고요. 또한 geometry의 표현을 point array가 아닌 파라미터로 표현을 한다거나 메타 정보들을 보다 압축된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데이터 사이즈를 줄여야 하는 이유는 우린 아직 찾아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보다 안전한 자율주행과 mapping의 완전 자동화를 위해서는 우리는 기술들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도전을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도메인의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엔지니어들과의 협업을 통해 forty-two dot의 SDX Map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HD mapping 대비 오 퍼센트 미만의 비용으로 완전 자동화된 map 업데이트 기술이 적용된 오십 센티미터 미만의 정확도를 가진 자율주행 시대의 지도 이 년 안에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 여정에 함께 하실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